얼마 전 친구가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나는 참고로 30대 후반에 초등자녀 둘을 키우는 주부야. 친구가 노산에 쌍둥이 임신을 한 거지. 너무나 기쁜 소식에 건강하게 태어나주길 바라고 있어. 친구에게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쌍둥이 임신한 친구에게 뭘 선물하면 좋을지 몰라. 우리나라에서 1등 가는 맘카페를 열심히 찾아봤지. 그런데 단태아도 아니고 쌍둥이잖아. 모유 수유가 가능한 상태라 해도 그게 가능할까? 분유는 무조건 먹이겠다 싶었어. 그런데 분유 먹이면 뭐가 가장 힘든 줄 알아? 애는 배고프다고 울지. 물 온도는 맞춰야 하지. 분유 담다가 흘리고. 그리고 그거 알아? 분유 정말 끈적끈적하다. 치우는 것도 일이야. 분유 타먹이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난 일이야. 분유 탈 때 거품 안 생기게 잘 섞어줘야 아기가 먹을 때 체하지 않아. 태어나자마자 아이가 둘이면 뭐든 다 두 배인데 얼마나 바쁘겠어. 그래서 찾아보니 분유 제조기가 있는 거야. 나는 아이 분유 먹인 게 8년 전이 최근이라 그런지 분유 제조기가 이렇게 있는지도 모르고 키웠어. 그런데 이건 완전 신세계인 거지. 바로 베이비 브레짜 분유 제조기야. 알고 보니 베이비 브레짜가 이 분야 세계 1위 브랜드더라고. 오랜만에 친구 선물 알아보러 들어간 맘카페에서는 분유 제조기가 출산 준비 필수템이더라고. 보니까 정밀 맞춤 혼합 기술로 분유가루와 물을 7초 만에 자동 제조한대. 브랜드별 설정도 미리 선택이 가능하니 얼마나 편리해. 바쁜 육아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고 싶다면 베이비 브레짜 하나로 여유를 시작해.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봐. 구독, 좋아요, 알림 해두면 육아 꿀템, 정보 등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구독 부탁해.